안녕하세요. 오늘은 알러지성 비염, 알러지성 천식, 아토피 이런 면역 관련 질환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이런 면역에 대해서 연구하는 학문인 면역학은 사실 전문가들조차도 어려워하는 학문이고요. 하물며 일반인 여러분들은 더 말할 것도 없겠죠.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해부학 교수 강의 노트는 한번 만들면 정년 퇴임할 때까지 써먹을 수 있다고 하는데, 면역학 교수 강의 노트는 해마다 새로운 내용을 수정하고 보완하고 첨가해야 된다 그러거든요. 그만큼 면역학은 어렵고 또 이 시간에도 계속 새로운 내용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고, 그런 새로운 내용을 근거로 해서 그것이 정설로 받아들여지면 그 이론에 따라서 면역 관련 질환에 대한 여러 가지 약물들이 개발되고, 또 암세포만 골라서 죽이는 그 표적 항암제 같은 것도 사실은 이 깊이 있는 면역학을 공부함으로써 가능해진 것이거든요. 지난번 장누수 증후군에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 몸으로는 여러 독소들이 들어오는데 피부를 통해서 한 십 퍼센트, 또 호흡기를 통해서 한 이십 퍼센트, 장 점막을 통해서 무려 칠십 퍼센트가 외부의 독소가 이렇게 우리 몸으로 들어온다고 하는데, 그런 독소나 어떤 병원균이 우리 몸으로 들어와도 우리가 늘 이렇게 건강할 수 있는 이유는 그런 점막 세포 밑에 있는 이런 면역 세포들이 우리 몸을 튼튼하게 잘 보호해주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거든요. 사실 이 위장이나 소장, 대장 같은 경우는 이 속에 있는 것 같아도 음식물이 들어가서 처음으로 접하는 최전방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피부세포나 또 눈점막세포, 또 코점막, 또 기관지 점막, 장 점막 이런 점막세포 밑에는 바로 여러 가지 그 수지상세포나 이런 대식세포 이런 면역세포들이 우리를 지켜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 국가로 얘기하면 육군, 공군, 해군, 또 해병대 같은 특수부대 이런 것도 있고, 또 내부적으로는 경찰이 치안을 유지하잖아요. 이런 것처럼 우리 몸은 우리가 의식을 하든 안 하든 이, 이 순간에도 계속 어떤 병원균이나 독소들이 우리 몸에 들어와도 우리가 건강할 수 있는 이유는 그런 점막세포 밑에 있는 면역세포들이 알게 모르게 우리를 이렇게 다 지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고마운 어떤 면역세포의, 세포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고, 또 그런 면역세포들 한 번쯤 너무 귀엽잖아요. 내 몸을 지켜주고 있는데 또 수고, 수고하고 있는데 면역세포들 이름 한번 좀 불러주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해서 칠판에다가 그런 면역세포 이름들을 쭉 적어놨거든요. 잠시 칠판을 보면서 우리 몸을 지켜주는 아주 좋은 이런 면역세포들 이름 좀 한번 불러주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화면을 보시면 조혈모세포에서 골수계와 림프구계로 분화가 돼요. 면역세포들이. 골수계는 우리가 흔히 과립구, 좁은 의미의 백혈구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여기에는 호산구, 호염기구, 호중구가 있고, 또 비만세포. 비만세포는 이 안에 히스타민이라는 물질이 있어서 우리가 알러지 일어나면 히스타민이 분비돼서 그것이 여러 가지 콧물 재채기 이런 가려움증 유발하잖아요. 그래서 이때 우리가 항히스타민제를 쓰는 거거든요. 비만세포가 여기에 해당되고, 대식세포는 말 그대로 식, 잡아먹는다는 거죠. 어떤 외부에서 독소나 이물질이 들어오면 이 대식세포들이 잡아먹어요. 그래서 주로 잡아먹는 탐식작용하는 게 대식세포고, 수지상세포는 이 수지라는 게 손, 손을 닮았다는 거죠. 이렇게 손, 손을 닮은 그런 수지상세포인데, 아메바처럼 이게 수시로 이게 변형, 형태가 변형이 돼요. 그래서 얘는 구십 퍼센트가 정보 전달을 해주는 역할을 해요. 얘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외부에서 물질이 들어오면 이 수지상세포가 그 물질을, 정보를 잡아내는데, 여기에는 티엘알이라는 Toll-like receptor라는 티엘알이라는 그 수용체가 한 십여 개가 발견됐거든요, 현재. 그래서 티엘알 원, 투 이렇게 번호가 있는데, 이 여기에 각각 붙는 어떤 그 물질들이 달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수지상세포는 군대로 얘기하면 무전병이나 마찬가지예요. 적군의 어떤 동태를 파악을 해서 후방에다가 어떤 정보를 전달해주는 무전병 같은 역할, 그러니까 정보 전달을 담당하는 구십 퍼센트가 정, 정보 전달을 담당하는 게 수지상세포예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receptor가 한 십여 개 발견되었어요. 어떤 물질은 어디에 붙고 어디에, 어디에 붙고, 그러면 얘가 어떻게 어떻게 인식을 해서 나중에 T세포에서 티 제로로 분화된 거를 티 원, 티에이치 원으로 할 거냐, 티에이치 투로 할 거냐, 이런 티에이치 십칠, Treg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분화하는 그 과정이 있는데요. 어려운 내용이라서 지금 한 번에 못하고 뒤에 천천히 하기로 하고요. 어쨌든 수지상세포는 그런 정보를 전달하는 그런 세포다. 여기에 해당된다 얘기죠. 그 다음에 림프구계로는 엔케이세포, 아주 강력한 살해하는 세포인데 외부에서 들어오는 것들을 강력하게 우리 몸을 방어해주고 살해하고 잡아먹는 그런 좋은 세포, 강력한 세포거든요. 얘는 감염 한 열두 시간 정도 지나면 등장을 해요. 그 다음에 T세포, B세포는 한 삼 일에서 한 칠 일 정도 지나면 후천면역으로 등장하는 세포들이고요. 나중에 T세포는, 이 골수에서 만들어진 T세포는 티에이치 제로로 분화가 돼서 림프절에서 얘가 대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기병력으로 대기하고 있다가 어떤 상황이 오면 이게 티에이치 정보에 따라서 티에이치 원 또 티에이치 투 뭐 이런 식으로 분화돼서 우리 몸을 이제 지켜주는 여러 가지 이제 어떤 면역세포로 작동을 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알러지성 비염이나 알러지성 천식, 아토피 이런 거 다룰 때는 이런 면역세포를 빼놓고는 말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이런 면역세포 좀 어려운 내용이지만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우리가 비염을 크게 나누면 한 세 가지 정도, 더 구체적으로 하면 뭐 더 나눌 수도 있겠지만 대표적으로는 한 세 가지, 비알러지성 비염, 또 알러지성 비염, 만성비염 뭐 이 정도 나눌 수 있는데, 비알러지성 비염은 항원 항체 반응이 아닌 어떤 감염이나 호르몬계 이상, 또 코 가운데 있는 그 물렁뼈를 비중격이라고 하는데 비중격 만곡증으로 이렇게 휘어져서 한쪽은 막히고 한쪽은 넓어지고 이러면서 오는 불균형에 의한 여러 가지 비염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거는 이제 비알러지성 비염이고, 알러지성 비염은 집먼지 진드기나 꽃가루 같은 거 어떤 외부에서 들어오는 이물질들을 항원이라고 하는데, 그 항원에 의해서 우리 면역세포들이 항체를 만들어서 그런 항원 항체 반응으로 인해서 나오는 아이지이라는 항체가 많이 만들어질 때 우리가 지금 콧물, 재채기, 코막힘 아주 힘든 그런 알러지 비염이 그래서 나타나는 건데, 이게 알러지성 비염이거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혈관운동성 비염 같은 경우는 원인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어떤 원인에 의해서 아주 코가 혈관이 부풀어서 막히고 힘들어하고 이런 만성비염으로 간 상태를 이제 비알러지성 비염, 알러지성 비염, 만성비염 이렇게 한 세 가지로 대략 나눌 수 있는데, 더 세분하면 뭐 건조성 비염 뭐 이런 것도 있고 하긴 한데, 어쨌든 여기서 다루고자 하는 거는 일단 알러지성 비염을 위주로 해서 이제 면역 세포들하고 관련된 그런 것들을 다루는 건데요. 더 이제 구체적인 어떤 약물요법, 영양요법, 한방요법 이런 거는 이제 이 편에서 한번 다뤄보기로 하고, 이런 어떤 알러지성 비염도 어, 완벽하게는 뭐 치료가 안 된다 하더라도 이런 면역 세포들을 어떤 면역 세포들의 작용 원리를 알아보고 이런 거에 의해서 결국은 면역세포 균형이 깨져서 생긴다는 걸 알게 됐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따르는 어떤 한방요법 또 영양요법 이걸 총동원해서 하면 콧물, 재채기, 눈물 뭐 이런 걸로 고생하는 분들 상당히 호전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있거든요.
그런 구체적인 방법은 면역세포하고 관련돼서 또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내용이 좀 복잡하고 길어요. 그래서 오늘은 일 편으로 여기서 간단하게 마치고 다음에 그 후속으로 이 편으로 해서 구체적으로 알러지성 비염이나 아토피 천식 이런 거를 좀 상당히 완화시킬 수 있는 한방요법과 영양요법, 이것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천약사의건강과 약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